이찬원은 피자 트리 스터 트리오에 출연해 선명도와 매력으로 열이 났다. 팬에게 항상 강한 인상을 주는 이미지. 이찬원은 항상 관객을 자신의 개성과 사랑에 빠지게 만듭니다. 가장 최근에 피자 씨는 십사 일 트로트 가수 이찬원을 새로운 트리 스터 트리오 피자 메뉴의 모델로 선택했다고 발표했다. 미스터 피자 관계자는 모두에게 친숙한 이찬원의 이미지를 통해 트리오 씨의 피자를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영상 광고를 시작으로 커뮤니케이션과 소비자가 할 수 있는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개발할 것입니다. 이라고 밝혔다. 이찬원은 대학교의 동창생이며 트로트의 첫 순간부터 감동적인 목소리로 현대에 감동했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팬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통해 새로운 트로트 트렌드를 주도하는 스타일로 잘 수행했습니다. 이찬원은 젊은 지역사회를 위해 노래와 촉매의 특별한 능력을 가진 미래 트로트 가수의 추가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작년에 이찬원은 탑 칠 트로트 대회에서 자신의 이름을 계속 지었습니다. 현재 이찬원은 여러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작곡가들에게 전설적인 트로트가 될 수 있는 능력에 대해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공공장소에서 선명하고 세밀한 이미지를 보인다고 말할 수 있다. 그 이미지는 항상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찬원 비열한 사람, 물질적인 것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 얼굴을 하늘로 높이기, 똑바로 살기, 똑바로 서기, 똑바로 앉거나 의미를 잊을 수 있는 사람. 그의 마음에서 진실하기 때문에 이찬원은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항상 다른 사람들의 노력에 감사하며 칭찬이나 감사를 전합니다. 이찬원의 매일의 이미지는 텔레비전 순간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도 매우 동정적입니다. 그는 성격에서 온유에 이르기까지 모든 스타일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